안녕하세요, 여러분. 팔월보다 가을 모기가 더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는 흔히 한여름 팔월을 모기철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진짜 모기철은 가을입니다. 가을 모기, 단순한 가려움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특히 사십 대 이상에게는 더 큰 위협이 됩니다. 보건당국 통계에 따르면 일본뇌염 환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사십 대 이상에서 발생합니다. 어린이만 조심하면 된다는 오래된 인식과 달리 지금은 성인 감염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즉 가을 모기는 귀찮음을 넘어 건강 위험 그 자체입니다. 오늘은 왜 팔월보다 가을에 모기가 많아지는지, 왜 중장년층에게 더 위험한지, 그리고 지금 당장 실천할 예방과 퇴치법을 실제 사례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실제 사례입니다. 경남의 한 오십 대 남성은 가을철 야외 활동 후 고열과 심한 두통이 찾아와 병원을 찾았습니다. 처음엔 독감으로 의심했지만 검사 결과 일본뇌염이 확인됐습니다. 그는 수주 동안 입원 치료를 받았고 한동안 말이 어눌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후유증을 겪었습니다. 또 다른 육십 대 여성은 모기에 물린 직후 미열이 계속되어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가 갑자기 의식 저하와 구토가 나타나 응급실로 이송되었습니다. 뇌염으로 진단된 뒤 회복까지 몇 달이 걸렸고 기억력 저하와 불안 증상이 남았습니다. 가벼운 물림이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 이 사례들만 봐도 분명해집니다. 그렇다면 왜 여름보다 가을에 모기가 많아질까요? 핵심은 온도입니다. 모기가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는 온도는 섭씨 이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입니다. 한여름 폭염으로 삼십 도를 훌쩍 넘는 날씨가 되면 모기조차 더위에 지쳐 낮 동안 활동을 줄입니다. 그늘이나 서늘한 곳에 숨어 있고 뜨거운 물에서는 알과 유충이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름 한낮에는 의외로 모기를 잘 못 보게 됩니다. 반면 구월과 시월 평균 기온이 이십에서 이십오 도로 내려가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모기에겐 가장 편한 온도대가 찾아오고 움직임이 활발해집니다. 여름 폭염 때문에 부화하지 못했던 알들이 선선한 가을 날씨를 만나 한꺼번에 부화합니다. 결국 개체 수가 급격히 늘고 우리 주변에서 모기를 체감하는 빈도도 크게 증가합니다. 가을 모기가 더 위험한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겨울을 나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흡혈이 더 길고 깊습니다. 피부를 오래 자극하기 때문에 가려움이 심하고 상처 회복도 더디며 감염 위험 또한 커집니다. 특히 당뇨, 심혈관 질환, 만성 신장질환처럼 염증이 건강에 즉각적인 영향을 주는 질환이 있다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자주 묻는 질문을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질문 일. 모기는 밤에만 무나요? 아닙니다. 주로 해질 무렵과 새벽에 활발하지만 가을처럼 선선한 계절에는 낮에도 활동합니다. 질문 이. 선풍기를 틀면 모기가 도망가나요? 네, 도움이 됩니다. 모기는 날개 힘이 약해서 바람에 밀려 접근이 어려워집니다. 질문 삼. 스마트폰 모기 퇴치 앱은 효과가 있나요?
초음파 방식 앱은 과학적 근거가 부족합니다. 방충망, 모기약, 환경관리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럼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예방과 퇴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 주변 고인 물을 먼저 없애세요. 화분 받침, 하수구, 빗물 고인 양동이, 베란다, 배수트랩처럼 물이 고일 수 있는 곳을 확인해 주기적으로 비워주세요. 고인 물만 제거해도 산란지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방충망과 문틈을 점검하세요. 작은 구멍 하나가 밤새 수십 마리의 통로가 됩니다. 테이프나 패치로 임시 봉합하고 가능하면 방충망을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옷 색상도 신경 써주세요. 모기는 검정, 남색 같은 어두운 색을 더 선호합니다. 흰색이나 밝은색 옷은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향 관리도 도움이 됩니다. 라벤더, 시트로넬라, 페퍼민트 향은 모기가 싫어하는 대표적인 향입니다. 디퓨저, 스프레이, 패치 형태로 실내외에서 활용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퇴치 도구를 상황에 맞게 사용하세요. 전기 모기채, 모기향, 포충기 등은 공간과 시간대에 따라 장단점이 다릅니다. 특히 가을 산책이나 공원 피크닉처럼 일상 야외 활동 시에는 휴대용 퇴치기나 모기 기피제를 챙기면 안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쯤에서 또 다른 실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을 저녁마다 동네 공원을 걷던 사십 대 후반 남성은 어느 날 갑작스런 고열과 심한 두통을 겪었습니다. 처음에는 감기인 줄 알고 버텼지만 증상이 악화되어 병원을 찾았고 일본뇌염 의심 판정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빠르게 치료를 시작해 큰 후유증 없이 회복했지만 그는 가을 모기를 얕보지 말라 는 말을 주변에 늘 강조합니다. 또 다른 칠십 대 부부는 베란다 화분 받침에 고인 물을 오래 방치했다가 집안에서 모기가 급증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부인은 모기에 물린 상처를 긁다가 이 차 세균 감염으로 피부과 치료를 받았고 회복까지 한 달 이상이 걸렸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큰 차이를 만든다는 교훈을 남긴 사례입니다. 혹시 나는 평소에 잘 안 물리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기는 체온, 호흡량, 땀냄새, 심지어 복용 중인 약물에 따라도 접근 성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운동 직후 체온이 올라가거나 달콤한 음료나 술을 마신 직후에는 더 잘 달라붙기도 합니다. 특히 가을 야외 활동에서는 긴 상의, 양말, 밝은 색, 느슨한 핏을 선택해 노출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 관리 팁도 더 드리겠습니다. 저녁 시간대에는 창문을 닫고 환기는 해가 떠 있을 때 짧고 굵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방충망 틈과 창틀 레일에 먼지와 곰팡이가 쌓이면 모기뿐 아니라 다른 해충도 유입되기 쉽습니다. 주 일에는 물티슈나 솔로 레일을 청소해 주세요. 욕실과 세탁실의 배수구는 물마개로 닫아두면 산란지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거실 조명 색을 너무 따뜻하게만 두기보다 필요시 밝은 백색 조명으로 바꾸면 야간 실내 유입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을 모기 대응 체크리스트를 정리하겠습니다. 고인 물은 없는가? 방충망과 문틈은 안전한가? 어두운 옷은 피했는가? 기피제와 휴대용 퇴치기는 챙겼는가? 증상이 생기면 지체 없이 의료진과 상의하는가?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위험은 크게 낮아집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여름보다 가을이 모기에게는 더 좋은 계절입니다. 특히 일본뇌염 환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사십 대 이상에서 발생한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분명한 경고입니다. 모기는 작지만 결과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대비하면 충분히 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올해 모기를 언제 가장 많이 보셨나요? 댓글로 경험과 퇴치 노하우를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